음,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아, 저 이사 잘했습니다. 어, 이사하고 첫 영상이 되네요. 아, 영상을 빨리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우, 팔이 덜덜덜 다리가 덜덜덜 지금 그렇습니다. <laughs> 물건 정리하고 아우, 어, 포장 이사를 했는데도 할 일이 너무 많아요. 포장 이사하고 뭐 짐 풀면서 뭐 아저씨들이 이건 어디 놓을까요? 저건 어떻게 할까요? 계속 물어보거든요. 이게 포장한다고 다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닙니다. <laughs> 옆에 딱 붙어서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막 계속 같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 이사할 때 좀 안 좋았던 점은 피부가, 입술이 다 갈라지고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고 눈 가렵고 콧물 나고 막 엄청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게 먼지를 뒤집어 쓰기 때문에 저녁에 세수하고 자는데도 막 온몸이 다 갈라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감기 올 것 같고 먼지, 눈에 안 보이는 먼지를 너무 많이 뒤집어 써가지고. 그리고 새 집이니까 여기 또 새 집을 청소를 했는데도 이사하고 또 먼지가 또 생기고, 그러니까 이 청소가 끝이 없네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제가 지금 왼손에 파스 붙였는데 이 조그만한 파스 엄마가 주셨어요. 네. 근데 이게 되게 조그매서 이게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붙인 지 한 이틀 됐는데도 아직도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 조그만한 게 일본 제품이라고 하는데 네, 시원하고 좋네요. 조그만한 게 참 신통하네요. 그리고 또 이사할 때 불편한 점은 필요한 물건을 잘 찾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빨리 써야 되는데 이게 막 이삿짐에 섞여 있고 잘 정리를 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못 찾습니다. 지금도 지금 못 찾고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네요. 그래서 빨리빨리 써야 할 물건들은 자기가 챙기는 게 좋고, 다육이를 이사를 할 때는, 어, 이삿짐 아저씨한테는 맡기시면 안 되시고요. <laughs> 저는 제 차로 다 이렇게 박스 있잖아요. 어, 요거 있던 박스인데 이거는 또 박스가 필요해가지고 과일 가게에 가서 엄마가 박스를 이렇게, 그죠? 얕은 박스 있잖아요. 그거 그러니까 뚜껑 부분 같은 부분을 이렇게 어디서 챙겨 오셔가지고 여기다가 다육이 포장해서 이사할 때 그렇게 해라 그래서 구해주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사할 때, 그죠? 이렇게 들어가죠. 바구니처럼 스티로폼 박스가 좀 충격에도 좋고, 네, 튼튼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박스로 이렇게 다육이들 몇 박스 이렇게 담아가지고요. 차에 고이 이렇게 <laughs> 어, 올려놓고 이렇게 뭐 짐 실듯이 적대는 못하니깐요. 그렇게 해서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이사하는 집이 다행히 가까워서 미리 옮겨놓기도 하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다육이들은 안전하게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멀리 가신 경우는 참 이거 옮기기 난감하실 것 같아요. 어, 음, 특별히 요거를 제일 윗칸에다가 다육이들을 이렇게 포장해서 옮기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집에 물고기 어항이 있는데 그 어항은 제가 따로 옮기지 않고요. 이삿짐 아저씨들이 옮겨주셨어요. 음, 그거는 그 위에 비닐을 덮어주셔서, 어, 알아서 네, 옮겨주셨는데, 네. <laughs> 제가 물고기보다는 어항보다는 다육이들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다육이들은 제가 직접 네, 이렇게 옮겼고, 어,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설명을 해 드릴 거냐면요, 지난 영상 있잖아요. 다육이 작고 통통하게 귀엽게 키우기 영상 있잖아요. 그 전 영상에서, 어, 이렇게 하면은 작고 귀엽게, 어, 키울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추가적인 질문이 계셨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길어지냐, 왜 이렇게 되는 거냐, 그리고 왜 이렇게 짧아지냐, 동, 동그래지냐, 왜 모양이 바뀌냐, 이런 네, 좀 더 세부적인 질문이 있었는데 그것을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 지난 영상에서 다육이를 작은 화분에 이렇게 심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이가 이렇게 수형이 작고 통통하고 잎이 짧아지고 귀엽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얼굴도 커지지 않고요. 그래서 얼굴이 커지는 이유는 뿌리를 많이 내리면, 그러니까 화분이 커서 뿌리를 많이 내리면 여기서, 어, 뿌리 성장과 동시에 얼굴이 커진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잎도 네, 길어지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잎이 길어지면서 얼굴 크기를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면적을. 그리고 나서 얘가, 어, 뿌리가 꽉 차게 되면요, 얘를 동그랗게, 면적을 동그랗게 만들어요.
이 성미는요, 제가 한 일 년, 분갈이 한 지 일 년 됐거든요. 작년에. 근데 이 아이는 원래 모양이 이랬어요. 조금 모양이 이렇게 잎이 납작하고 면적이 긴, 긴 모양이었어요. 처음에 심었을 땐 그랬는데 얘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자라면서 점점점 잎을 동그랗게 짧게 이렇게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어, 요렇게 변했어요. 예전 영상 보시면 아마 잎이 이랬던 걸 보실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다육이의 성장 속도가 빠르면 잎이 길어집니다. 빨라서 얼굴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는 현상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화분에 이 아이가 뿌리를 꽉 채우잖아요. 그러면은 얼굴 크기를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성장 속도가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뿌리 상태가 꽉 차면은, 화분에 뿌리가 꽉 차면요, 이 아이가 이제 감지를 하는 거죠. 화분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뿌리를 최대한 성장을 시켰고 그리고 얼굴도 키웠다. 그러면은 더 이상, 어, 성장은 할 수 없겠다. 얼굴을 키울 수 없겠다. 이렇게 느껴요. 그러면서 성장을 조금 줄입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잎을 만드는데요. 그러니까 잎이 길어지는 대신에 잎을 짧게 만들면서 통통하게 이렇게 키웁니다. 어, 그래서 많이 지금 동그래진 편이에요. 일 년 사이에. 예전 영상 보시면 얘가 좀 잎이 길었거든요. 얘처럼요. 음, 이건 왜 그런 거냐면요. 이 다육이가 이 작은 화분에서 적응을 하기 위한, 어, 방법인 거예요. 최대한 이 작은 화분에서 적응을 하기 위해서 성장을 조금 늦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장을 빨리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성장을 빨리 할 수가 없죠. 얼굴에 비해서 화분이 작은 거니까요. 네. 그래서, 음, 더 이상 뿌리는 확장을 못하니까 당연히 얼굴 크기도 늘릴 수가 없고, 이 상태에서 얼굴을 최대한 작게 만들면서 네, 짧게 짧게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아이를 보시면서 아, 잎이 길어졌네, 얼굴이 커지고 있네, 푸르고 얼굴이 커지고 길어지고 성장을 왕성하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아이 보시고 아, 잎이 통통해지고 있네, 어, 성장을 조금 줄이고 물도 들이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요 정도는 네, 다육이 키우는 적당한 화분 사이즈와 모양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는 더 심하죠. 이 아메치스는요, 더 잎이 더 동그랗고 그렇잖아요. 그 화분이 더 작고, 요 화분에서 잘 적응해서 이렇게 동그란 잎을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작게 키우는 것도 좀 좋은데요. 네. 만약에 이 아메치스를 얘처럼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요 화분 사이즈를 넓게 크게 화분 갈이를 해 주셔서 얼굴을 일단 이런 식으로 키우고요. 그 다음에 다져지면, 좀 시간이 지나면 얼굴 크기에 비해서 화분이 작아지는 현상이 오겠죠. 네, 시간이 지나면요. 그러면은 다시 얼굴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듭니다. 음. 어, 그러니까요. 화분 사이즈를 먼저 이 아이에 맞게끔 정하시면 되세요. 나는 얼큰이로 키우고 싶다 하시면 화분을 좀 크게 넉넉하게 하셔서 얼굴 사이즈를 크게 키우신 다음에 한 이, 삼 년 키우시면은 어느 순간 다육이에 비해서 화분이 작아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렇게 동그랗게 얼굴을 만들어요. 일단 사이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어, 그 크기에 맞게끔 얼굴을 동그랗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그러니까 요 크기, 요 얼굴 크기가, 예, 저는 요 크기도 마음에 드는데요. 조금 큰 편이지만 요 상태에서 계속 분갈이 하지 마시고 계속 두시면 더 동그랗게 돼요. 얘처럼요. 크기는 커지지 않고, 네. 저는 이 아메치스 요 크기도 좋기 때문에 여기서 사이즈 크게 넓히지 않고요. 어, 만약에 합식해서 사이즈를 넓힐 수는 있어요. 사이즈를 이렇게 두 개가 됐다. 아메치스가 한 개 더 있거든요. 두 개를 심었다 그러면 조금 더 넓혀서 하면은 얼굴 크기가 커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요. 잎이 길어지는 것은 성장이 굉장히 빠르고 있다. 뿌리를 많이 내려서 성장이 굉장히 빠른 거고, 이제 너무 과한 거죠, 이제. <laughs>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겁니다. 배추처럼. 물은 들이지 않고요. 네, 근데 요 정도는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요 정도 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묵힌다고 하죠. 묵은 다육이. 네, 물도 들이고 모양도 동글동글 예뻐지는. 어, 을려심도 애심도요. 지금 사실은 화분이 적은 편이죠. 네. 그래서 얼굴을 이렇게 짧고 통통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좀 분갈이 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화분이 작은 편이니까 요 안에서 적응을 하기 위해서 잎을 길게 뻗지 않고 네, 짧게 짧게 적응하면서 크는 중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기호대로 다육이를 생각하셔서 키우시면 좋으세요. 그러니까 어, 내 다육이는 왜 이렇게 길어지고 잎이 납작하고 이렇지? 그 이유는 네, 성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성장을 많이 하면은 좋은 거일 수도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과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성장을 많이 시키려고 다육이 키우는 게 아니고 <laughs> 다육이 예쁜 모습을 보려고 키우는 거니까요. 무조건 많이 이렇게 많이 큰다고 좋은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자신의 기호에 따라 키우시면 되십니다. 어, 어떤 거는 크게 키우고 어떤 거는 이렇게 작게 키우고 이렇게 섞어서 키우셔도 되고요. 이렇게도 해봤다가 저렇게도 해봤다가 한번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어, 요거는 뭐냐면 최근에 제가 이웃집 어머니께 나눔 받았다고, 다육이 나눔 받았던 말씀드렸었잖아요. 요, 요거는 이제 딱 그때 나눔 받았던 성미인이랑 아메치스랑 이거, 이거 이름 뭐였더라? 축? 어, 펜던스랑, 어, 하트 다육이, 이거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나눔을 받았어요. 이 하트 다육이 제가 없어가지고 좀 달라고 <laughs> 말씀드리면서 또 양이 많으셔서 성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좀 나눔해달라고 이렇게 같이 일단은 뿌리 내리기 하고 있는 중입니다. 뿌리가 다 없어요, 지금. 성민 특히 뿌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미치스도. 그래서 뿌리가 없을 때는요, 이렇게 잎이 쪼글거리고, 음, 왜냐면 물 흡수를 못하니까요. 그 뿌리가 없어서 이 생장 활동에 지장이 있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게 뿌리를 통해서 수분과 양분을 막 이렇게 한껏 흡수해서 이게 통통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것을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릴 때까지는 이렇게 <laughs> 좀 쭈구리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제가 뿌리 내리는 방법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어, 조금씩 물을 주면, 자주 주면서 그렇게, 네, 또 얘는 따뜻한 환경을 좋아하니까요. 성미는요, 하형이니까 조금 온도를 따뜻한 곳에다가 두시는 게 성장을 잘 시킬 수 있는 방법이겠죠. 어, 그런데 이 성미는요, 얘도 좀 이파리가 길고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줄기 사이가 조금 벌어져 있는 게, 네, 웃자라 있네요. 그런데 웃자란 거랑 비슷하게 잎이 좀 긴 경향이 있는데, 줄기 사이가 이렇게 멀고 그러면요, 어, 생장 속도에 비해서 햇빛이 좀 모자란다는 거니까 햇빛을 많이 보여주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줄기 사이가 멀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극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 햇빛이 부족해서 그럴 수 있고요.
또 화분이 커서, 화분이 너무 커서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이렇게 길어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 춘맹은 제가 노숙을 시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길어지고 잎이 길어진 거는 생성 속도가 너무 빠른 겁니다. 너무 빨라서 <laughs> 이렇게 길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성장 속도가 빨라도 노숙을 하면은 모양이 그래도 동그랗고 좀 짱짱하고 그런데 화분이 너무 크니까 이게 너무 너무 커져서 문제더라고요. 이렇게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뭐 이건 왜 그런 거지 여러 가지 이제 궁금하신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또 빨리 컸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빨리 크는 게 좋으신 분들은 네, 화분 크게 하셔서 빨리 키우시는 것도 좋은데 <laughs> 처음에는 저도 그랬었는데요. 빨리 커지길 바라고, 근데 지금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다육이가 예쁘게 변하는 게 더, 음, 좋다고 해야 되나요? 네. 새로 이사한 아파트는 제가 베란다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안방에 진짜 조그만한 베란다가 있네요. 요, 요, 이 지금 제가 촬영하는 곳이 엄마 아빠 방 안방에 있는 작은 베란다인데요. 여기를 제가 차지해서 이렇게 <laughs> 다육이들을 놓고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 어, 남향이다 보니까 네, 굉장히 따뜻하네요. 베란다 아니요. 그래서 하영 다육이들이 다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조량이 많아지고 따뜻하니까 하영 다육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며칠 새, 음, 얼굴이 커지기도 하고, 음, 성장을 하는 아이도 있고 뭐 그러네요. 아, 근데 저는 실내에서도 모자를 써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햇빛이 너무 깊게 들어오니까 제 방의 창문에 햇빛이 바로 들어오더라고요. 아침에. 베란다가 없으니까 제 방에 제 베란다도 있고 좀 넓은 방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우, 지금도 촬영하면서 모자 쓰고 있어요. <laughs> 네, 얼굴 탈 것 같아가지고. 네, 다육이들이 좋아하겠네요. 햇빛 좋아하는 다육이들이. 음, 잠깐 보여드리면 제 촬영했던 장소랑 똑같이 이렇게 했고, 그 서쪽 베란다에 있던 요, 요거 스탠드 철제 이렇게 진열을 일단 했습니다. 여기는 전망 좋은 아파트예요. 남향이고. 그래서 엄마는 굉장히 행복해하세요. <laughs> 밤 되면 이 야경이 짱이거든요. 하늘에 산이랑 가-, 밖에 건물이랑 또 앞에 하천이 흐르고, 네, 야경이 죽이는데, 혹시 밤에 촬영할 때 제가 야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실외 걸이대를 어제 주문을 했었는데 실외 걸이대 오늘 도착을 한다 하니깐요. 제가 언박싱 영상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